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제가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 그러니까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항상 이런 말을 했었죠. 기존의 대출이 하나 있으면 여기서 또 하나를 이용을 하지 말고 이걸 합한, 합한, 합한 하나, 그러니까 기존의 것을 통합을 하면서 이용을 하십시오. 채무를 통합하면서 이용을 하세요. 그래야지 신용점수 하락도 낮추고, 그리고 월 불입금액도 줄여가지고 생활의 부담이, 그러니까 납입하는데 부담이 줄어든다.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이 늘어나 버리면 생활하는데 힘들어져요. 생활이 힘들어지면 또 대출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무조건 추가로 자금이 필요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걸 통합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금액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시라고 말씀을 자주 드렸어요. 자주, 자주. 그런데, 그런데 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오해를 해가지고 피해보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분들은 채무통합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 일단 예시로 하나, 어떤 분의 경우에는 대출이 은행에 있어요. 또 은행에 있어. 또 은행에 있어. 이렇게 은행에만 있어, 대출이. 일 금융권, 그러니까 일 금융, 일 금융권에만 있는 거예요. 자, 일 금융권에만 대출이 있으면 대부분이 다 이것은 저금리일 확률이 높죠. 그런데 제 영상을 보고, 아, 건수가 많으면 이거 문제가 있는 거구나. 그래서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버리려고 상담을 의뢰합니다. 물론 제가 아닌 이제 다른 상담사한테 채무통합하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자, 은행이 대출이 두 개든 세 개든 뭐 네 개든 다섯 개든 간에 사실 은행에만 일 금융권에만 이렇게 대출이 있으면 신용은 그리 낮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높지는 않을지언정 낮지가 않아요. 이 말은 곧 이런 분들은 이 금융권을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는 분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문제가 또 발생되냐? 저희 상담사들은 뭐라 했어요? 다 죄다 이 금융권 아니면 대부업체.
그쪽 관련된 상담사들이에요. 일 금융권, 일 금융권에는 신용대출 상담사가 없어요. 없어요. 우리 인터넷 검색하면 무슨 상담사 뭐 연락해라 이렇게 남기는 사람들이 다 저 같은 이금융권, 저축은행, 캐피탈 아니면 대부업체 소속들. 자, 그런데 이분이 전화를 주셨어. 아씨, 이금융권에서는 아주 자격이 좋아서 돈이 잘 나오게 생겼어. 그런다고 네, 이금융권밖에 안 되니까 안 돼요 라고 말을 하기에는 나도 실적은 올려야 되고, 실적을 올려야지 내 새끼들 먹여 살리고 술 한 잔도 더 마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욕심 많은 상담사를 만나버리면 이걸 이금융권으로 통합을 해버려요. 하게 됩니다. 아이씨, 말이 되냐, 이씨. 일 금융권 이자가 낮은데 이 금융권 이자가 분명히 높을 것인데 너 같으면 이리 통합하겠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근데 이거에 넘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대표적으로 어떻게 상담사가 얘기를 하냐. 아, 지금 거의 은행권에만 이렇게 대출이 꽉 있어가지고 더 이상은 대출이 안 나와요. 통합을 하고 싶으면 일단 이금융권에서 이자가 더 지금보다는 좀 높기는 하지만 한 서너 달 아니면 두세 달만 이용하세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건이나 되는 대출을 하나로 묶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용은? 신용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신용점수가 올라가게 되면 그때 제가 다시 저금리로 대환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그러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아, 통합하다는 게 좋다겠으니까 뭐 두세 달 해봤자 지가 뭐 이자가 예를 들어서 뭐 십, 예를 들어서 십오 퍼센트라 치더라도 일 년에 십오 퍼센트니까 뭐 저 한 달 이자 해봤자 일 점 몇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 뭐 두세 달 조금 이자 더 내고 나중에 하나로 묶어서 저금리로 해주면은 괜찮지, 이게 낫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금융권 고금리를 딱 이용해요. 그러고 나서 두세 달, 서너 달 지나가지고 아, 저 시간 됐는데 저금리로 대환 안 해줍니까? 라고 전화를 하면 아, 그럼 뭐가 어쩌고 뭐, 뭐 금융사가 어쩌고 그럼 신용이 저쩌고 별의별 핑계를 다 대면서 안 된다고 해요. 그나마 전화 받으면 다행이지. 한두 번 전화 또 했더니만 이제 귀찮아서 내가 스팸 처리해야 버려. 전화도 안 받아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분은 어떻게 돼요? 고금리 이용하고 있으니까 이자 지출 많을 거 아니에요. 납입금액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활에 부담이 생기는 거예요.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현상이 벌어져. 그래서 대출을 받는데 이금융권 대출 때문에 은행에서는 대출이 안 나오고 다시 또 이금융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속 고금리를 연속 이렇게 이용하는, 고금리만 이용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럴 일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합니다. 보이스피싱 당하시는 분들 봤죠? 봤죠? 어떻게 저런 거 당한대? 그분들은 안 그랬겠어요? 왜 저런 거에 당한대? 하시겠지만 막상 본인한테 닥치면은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항상 조심하세요. 이런 거 은행은 은행권에만 있는 채무는 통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정 하나로 묶고 싶으면 상담사한테 통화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해당 은행 본인 주거래 주거래 은행에 방문해 가지고, 아, 내가 대, 은행이 은행 여기저기 좀 흩어져 있는데 여기서 하나로 그냥 묶어줄 수 있어? 그래가지고 은행에서 아, 그래요? 그럼 저희가 해드릴게요 라고 해주면 thank you. 아, 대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안 된대요. 아, 그래요? 그걸 끝내야 돼. 어떻게 해서도 묶어보려고 막 알아보고 노력하고 상담했다가 바로 딱 이분처럼 사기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조심하시고, 자, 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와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분은 은행에 대출이 있고 또 은행에 대출이 있고, 근데 세 번째는 이금융권에가 대출이 하나 있어. 그래서 아이씨, 얘가 눈에 자꾸 거슬려. 씨, 다 일금융권인데 이금융권이 하나 있으면 거슬려. 그래서 얘를 은행으로 대환을 하고 싶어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문의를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거 좀 은행권으로 대환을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또 이 욕심 많은 상담사를 만나게 돼버리면, 아, 그래요? 해가지고 내용을 보고, 아, 이렇게 돼버리면 부채가, 소득 대비 부채가 어쩌고 저쩌고, 신용이 어쩌고 저쩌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또 이금융권 받게 해요. 이금융권 받아서 상환하세요. 그래가지고 신용 올라가면 아까하고 똑같죠. 그런데 신용 올라가면 대환해 드릴게요. 아까 그 방식과 똑같아요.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는 이 이금융권 대출 이거 받잖아요. 하나. 은행, 은행 이용하고 있을 때는 신용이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이 뜻이 뭐냐? 아무리 이금융권 대출이라고 하더라도 금리가 낮다는 뜻이에요. 십 퍼센트 이내. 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거나 아니면 십 퍼센트가 조금 넘거나. 자, 십 퍼센트 이내의 금리, 이금융권에서 십 퍼센트 이내의 금리를 이용하고 있다. 이건 이금융권 치고는 그나마 낮은 금리로 이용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 마찬가지예요. 통합이나 대안 이런 거 알아볼 필요 없어요. 이게 눈에 가시처럼 계속 눈에 걸리적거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본인 또 주거래 은행에 방문해봐요. 주거래 은행. 내가 급한 마음에 급한 마음에 아 여기를 이용했는데 잘못 이용한 것 같다. 그래서 너희들 하나 쪽으로, 니들 쪽으로, 니들만 거래하려니까 이쪽으로 다 좀 이거 통합 좀 해줄 수 있겠느냐 물어봐서 해준다고 하면 thank you, 안 해준다고 하면 그냥 끝. 이렇게 그냥 이건 끌고 가시는 게 맞아요. 이걸 더 낮은 이자로 대안을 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 많은 상담사 만나버리면 이쪽으로 또 속아서 넘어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저한테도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이거 어떻게 통합을 한번 하는 게 좋겠어요? 이걸 좀 대안 좀 가능할까요? 안 돼요. 그리고 아 이제 보니까 이런 거 가지고 또 통대안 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통대안 하지 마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왜? 통대안은 기존에 있는 걸 은행, 가능한 은행으로 다 대안을 치는 거잖아요. 이게 여기저기 있으니까 꼴보기 싫다 이거예요. 관리하기가 어렵다. 근데 통대안 단점이 뭐예요? 왜? 이 단점. 수수료 주잖아요. 수수료. 아무리 못해도 십 퍼센트인데. 아니, 된장 이거 이, 이 십 퍼센트 이내짜리 얘네 은행으로 돌리자고 십 퍼센트 이 수수료를 줘가면서 해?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또 이상하게 있고 그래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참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런 분들은 왜 그러는지. 근데 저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합니다. 하지 마세요. 저쪽 계속 의뢰하면 저희는 고객님 자기 쪽에 안 돼서 안 해드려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이건 당장은 어떻게 내가 수수료 좀 주더라도 하나로 묶으면 막 개하는 마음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결국 하고 나서 생각해 보면 내가 미쳤지 하고 개새끼들, 사기꾼 놈 새끼들 이렇게 돼요. 통장 이런 것도 하지 마시고 대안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냥 최대한 빨리 벌어서 이걸 갚으려고 갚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채무통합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상품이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 채무통합이 어떤 상품인지. 그죠? 채무통합은 이 금융권 등 고금리, 고금리 채무를, 채무를 같은 이금융권이긴 하지만 이 금융권으로 통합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채무통합을 이용을 해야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이용을 하느냐? 아까처럼 뭐 은행도 있고 또 은행도 있고 그러지만 여기까지만 있으면 할 필요가 없지만 이 뒤로 뭐 카드론도 있고 그리고 뭐 저축은행도 있고 뭐 캐피탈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 뭐 현금 서비스도 있고 이러신 분들 이러신 분들 이런 이 대출을 이것을 이금권 이 하나로 통합을 하자 이거예요. 제가 안내드리는 내용은 하나, 둘, 셋, 네 건이잖아요. 네 건. 이 네 건 이용하면서 신용이 얼마나 하, 많이 하락했겠습니까? 신용이 또 너무 낮아도 이용 못 하겠지만 좌우간에 통합을 할 정도의 신용까지는 된다면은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버려야죠. 하나로 묶어버리면 월 납입금액이 감소하잖아요. 월 납입금액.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 월 납입금액이 감소하면은 어떻게 돼요? 그럼 생활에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생활의 여유. 왜? 생활비가 더 많잖아요. 생활비가 많이 있다라는 것은 뭔 뜻이에요? 내가 다음에 대출받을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대로 끌고 가버리면 월 납입금액이 너무 많아서 생활하기가 힘들어. 생활이 힘드니까 뭐 조금만 뭐 돈 생길 일, 돈 나갈 일 있으면 대출 받아야 돼. 또 대출 받아. 그럼 여기 또 하나 대출 생겨, 또 하나 생겨, 또 하나 생겨, 또 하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대출 건수가 열대 건 막 이렇게 생기고 결국에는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손 들어야지. 회생이나 회복 이런 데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전에 얘네들을 항상 통합을 해가면서 납입금을 감소시키고 생활의 여유를 찾자. 이런 의미로 제가 채무통합을 하라는 거지, 이런 저금리 대출을 갖다가 통합을 한다라는 내용이 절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이 채무통합에 대한 오해 없고 이걸로 해서 혹시라도 피해보는 일 없으시라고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